열을 차단하고 싶어. 그게 단열이야.
음.
단열이란 열을 차단하는 거야.
쌤, 단열창.
그죠? 맞아. 단열창, 단열재.
단열재.
열을 차단하는 건데, 단열의 핵심은 전도와 대류와 복사라는 방법으로 열이 전달되지 못하게 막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름
전도, 대류, 복사가 안 일어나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간단해. 전도와 대류가 안 일어나게 하는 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물질을 없애버리면 돼.
네.
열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물질 자체를 없애버리면 돼. 그래서 여기다 뭘 만들었는지 찾아봐.
벽돌.
보온병에 뭘 만들어 놓는다?
이중병.
이중벽.
진공공간.
아,
아.
가운데 진공공간을 놓는다는 건 전도나 대류를 통해서는 절대로 열이 빠져나갈 수가 없다는 뜻이야. 왜? 전도와 대류는 꼭 어떤 물질의 도움이 있어야만 하니까. 근데 진공을 갖다 놓으면 방법만 막으면 돼. 그래서 뭘 여기 넣어놨다?
은도금.
은으로 도금합니다. 은으로 도금하면 봐봐, 복사로 갔다 하더라도 은으로 도금되어 있는 날 만나면 탕 튕겨서 반대로 튕겨 나옵니다. 다시 거울처럼 튕겨 나오게 하는 거야. 자, 그래서 복사로 나가는 것도 어느 정도 막아줍니다. 완벽하게 100% 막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서 어느 정도 이 세 가지 열의 이동을 모두 막으려는 노력을 해 놓은 게 바로 요 보온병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는 플라스틱 마개를 해놓은 거 보여? 플라스틱 마개? 플라스틱은 전도가 잘 일어나지 않는 물질이죠. 그래서 이걸 플라스틱으로 해놓은 거야. 만약에 이 마개를 금속으로 해놨다면 금속을 통해서 열이 다 빠져나갈 거 아니야? 전도의 방법으로. 그지? 그래서 금속 마개를 쓰지 않고 플라스틱 마개를 쓴 것도 바로 전도로 나가는 걸 차단하기 위한 겁니다. 아, 다 과학적 원리가 들어있구나라는 거예요. 자, 오른쪽 그림은 뭐냐면요. 바로 주택의 이중창과 스타이로폼입니다. 자, 단열은 요 이동 방법. 첫 번째, 이동을 막는 방법도 있고요. 두 번째 방법도 있는데, 바로 공기를 이용하는 방법이에요. 공기. 갑자기 공기?
우리가 추울 때 입는 잠바 어떻게 생겼어요?
패딩.
패딩. 얇아요?
두꺼워요.
두꺼워요? 두껍죠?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알아요?
두꺼워요. 솜.
솜이 들어있거나 오리털이나 거위털 막 이딴 거 들어있죠?
헐.
왜 털을 집어넣을까? 털들 주변에 공기가 붙잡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빵빵한 이유가 뭐냐? 누르면 슉 들어가죠? 그죠? 공기가 채워져 있어. 공기가 채워져 있기 때문에 열을 차단합니다. 공기가, 잘 들어. 공기가 대표적인 단열재야. <coughs> 공기가 채워져 있으면 공기를 중심으로 열이 나가지도 못하고 열이 들어가지도 못해. 공기가 열을 차단해주는 대표적인 물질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공기를 채워넣으면 돼. 그래서 이중창. 이중창은 여기 창 하나 또 가운데 창 하나 있죠. 창이 두 개면 창과 창 사이에 뭐가 채워져 있을까?
음,
공기. 그래서 이중창 사이에 공기가 채워져 있기 때문에 이중창으로는 열이 잘 출입할 수가 없는 거야. 오케이? <coughs> 여러분들 베란다에 있는 그 샤시 있죠? 샤시. 다 이중창이야. 나중에 한번 확인해봐. 깨봐. 아, 깨봐. 깨진 걸 본다. 또는 자세히 이렇게 들여다보거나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게 이중 창이 두 개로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이중가 채워져 있습니다. 공기. 공기층. 키워드는 공기라는 거야. 공기를 채워 넣으면 아무래도 열을 차단할 수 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단열을 하기 위해서 열의 이동을 막는 방법과 또는 공기를 채워 넣는 방법. 공기는 그래서 물질이 있긴 있잖아. 근데 공기는 입자와 입자 사이가 굉장히 멀지. 입자 간의 거리가 굉장히 멀기 때문에 전도와 대류가 잘은 일어나지 못하는 거야. 잘 일어나지 못하니까 공기를 채워 넣으면 어느 정도 단열 효과를 볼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단열재로 이용하는 모든 것들은 다 공기를 채워 넣는다는 특징이 있겠네요. 그래서 단열재로 솜, 스타이로폼, 뽁뽁이 이런 것들 다 공기 채워져 있다는 특징이 있죠. 그럼 진공을 만들어 놓는다면 아예 물질을 없앤 거니까 요 전도와 대류에 의한 나가는 걸 차단할 수 있겠죠. 세 번째, 은도금이나 은박지를 해놓는 건 바로 요 복사에 의해서 밖으로 빠져나가는 걸 어느 정도 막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세 가지 방법이 그래서 단열재로 이용이 되게 되는 겁니다. 자, 단열이 뭔지 알겠죠?
단열을 이용하는 거, 열을 차단하는 거. 그래서 아이스박스에 스티로폼으로 되어 있는 거 알아요? 아이스박스? 아이스박스는 이제 가볍잖아. 스타이로폼을 이용해서 내부 온도를 유지하는 거고요. 소방관이 입는 방열복은요. 방열복은 특수 소재를 활용하긴 합니다. 특수 소재를 활용해서 열이 잘 전달되지 않는 특수 소재를 활용해요. 소방관들이 열을 차단한답시고 솜으로 된 또 패딩을 입으면 되겠잖아요. 안 되겠죠? 그거보다 훨씬 더 열을 잘 차단하는 특수 소재의 옷을 입어야 하는 겁니다. 자, 방한복은 우리가 입는 이제 추울 때 입는 옷들을 방한복이라고 불러줘요. 공기가 많이 들어있는 솜털을 집어넣는 거. 또는 더 효과가 좋은 건 이거라고 합니다. 되게 추운 날 이런 파카 같은 거 하나 입는 것보다 얇은 옷을 10장 입는 거야. 그러면 훨씬 더 따뜻하다고 해요. 왜냐면 얇은 옷과 또 다른 얇은 옷 사이에 공기층이 생기거든. 그 사이 공기층들이 우리 9개의 공기층이 생겨나는 거니까 훨씬 더 따뜻하다고 합니다. 자, 커튼을 설치하거나 카펫 담요를 깔아 놓는다. 옥상과 벽면에 식물을 심는다. 그러면 밖으로 빠져나가는 열을 차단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런 것도 단열을 이용하는 예들이 되네요. 이런 게 있구나 라고 일단 봐두면 될 것 같아요. 됐습니다. 마지막 열평형입니다. <clears throat> 아까 선생님이 미리 얘기했던 게 있어요. 열평형. 자, 온도가 높은 물체와 온도가 낮은 물체를 서로 만나게 합니다. 여러분들은 손을 잡았잖아. 손을 잡으면 처음에는 아, 차가워 또는 뜨거워 라고 느낄 거 아니에요. 근데 계속 잡고 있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비슷해지잖아.
지금 차갑게 느끼는 얘는 계속 온도를 뺏길 거 아니야. 계속 열을 뺏기겠지. 계속 뺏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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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겨서 언제까지 뺏길까?
똑같을 때.
똑같아질 때까지. 그래서 둘의 온도가, 두 손의 온도가 완벽하게 똑같아진 상태를 뭐라고 한다? 열평형 상태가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평형.
자, 빨간색 그래프는 이제 차가움을 느낀대. 열을 뺏기고 있는 녀석이고요. 파란색 그래프는 열을 받고 있는 녀석이야. 얘는 열을 뺏기니까 점점 점점 온도가 떨어질 거고, 얘는 열을 받으니까 점점 점점 온도가 올라가서 결국 요 시점에서 뭐가 일어난다? 요 시점에서 열평형이 일어나는 겁니다. 열평형이 일어난 온도가 요 온도가 되겠죠. 그러면 온도가 높았던 물체는, 온도가 높아지는 물체는 점점점 입자 운동이 활발해질 거고요. 온도가 낮아지는 물체는 입자 운동이 점점점 둔해진다. 뭐 그런 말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열평형이 되면 더 이상 열이 이동하지 않으니까 물체의 온도는 변하지 않겠죠? 자, 열평형 상태가 되면은 더 이상 온도는 변하지 않게 되겠죠. 두 번째 건 너무 쉽고요. 그 다음에 처음부터 온도차가 너무 커.
온도차가 너무 커. 그럼 내가 열을 엄청 뺏길 거 아니야? 그치? 이런 말 들어본 적 있나? 드라이아이스 만지면 화상 입어.
네.
네, 네.
들어본 적 있어요?
네.
네.
이해가 돼요?
아니요.
아니요?
안 되죠? 그동안 이해가 안 됐죠? 오늘 이해합시다. 드라이아이스를 만지면 왜 화상을 입냐면
하도 차가워.
하도 차가워서. 드라이아이스의 온도가 영하 20도씨 됩니다. 근데 내 손을 이렇게 대면은 내 손가락, 손이 아니게 <laughs> 왜 손이 이래?
우와. <laughs> 모든 게 터질 뻔.
내 손가락을 이렇게 대면은, 손가락을 대면 내 손의 온도 몇 도야? 36.5도잖아.
너무 확 땡기나 한 번에?
온도차가 어때? 온도차가
너무 커.
56.
엄청 크죠? 50도 넘게 차이 나죠? 누가 누구한테 열을 뺏길까?
손.
손에 있는 열이 일로 빠져나갈 거 아니야?
네.
온도차가 너무 크니까 굉장히 많은 열이 한꺼번에 쫙 이동합니다.
네.
그러면 어디에 화상을 입냐? 이 피부 안쪽이 화상을 입어요.
왜요?
손가락 안쪽. 우리가 뜨거운 불에다가 <laughs> 손을 이렇게 대면 어떻게 돼요? 손을 대면은 얘가
아파요.
아파요.
뜨거우니까 열이 이렇게 들어올 거 아니야. 여기가 화상 입잖아.
네.
이걸 피부 바깥쪽에 화상을 입는다고 표현해.
네.
얘는 어때요? 피부 안쪽이 화상을 입는 거야.
안쪽.
아.
화상을 입는 부위가 다른 거야. 안쪽이 화상을 입으니까 더 아파 사실.
아.
아, 아,
치료도 어려워. 바깥쪽이 드러나니까 이렇게 치료하기 쉽잖아. 약도 바르시잖아. 이거 어떻게 약 발라. 안쪽이니까 약이 스며들어야 돼.
어, 난 드라이아이스 안 만져.
이렇게 만지네, 이렇게.
응, 그래.
그래서 드라이아이스 만져도 화상을 입을 수 있다 없다?
연출을.
있다.
있다.
열의 이동이 일어나니까 열의 이동이 일어나면 화상을 입을 수 있는 거야.
나.
얘도 열이 이동하잖아. 열이 이동하면서 갑자기 많은 양의 열이 이동하면 화상을 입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나와 있는 거야. 온도차가 크면 이동하는 열이 많아서 심하면 화상까지 입을 수 있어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되나요? 자, 그럼 열평형을 이용하는 예들을 좀 볼게요. 열평형 어디다 이용하냐? 우리 몸의 온도를 측정할 때 우리 온도계 이용하죠. 온도계 어디다 꽂아요, 여러분?
물 안에.
아니, 우리 몸의 온도 잴 때.
귀에.
귀에다 삐 꽂는 방법도 있고요. 또 겨드랑이에 꽂기도 하죠.
에? 누가 그래요?
맞아요. 너 안 해봤어?
또 물고 있기도 해요.
어렸을 때 이렇게 되잖아.
<laughs> 물고 있기도 해요.
누가 그래?
그래?
그래요. 겨드랑이 낀 적 없어?
안 해봤어?
안 해봤는데?
아니야, 너 했어.
했었대.
언제 몇 살이에요?
했다고.
아, 네가 어떻게 알아? 네가 내 엄마야?
중요한 건 귀에다가도 한참 동안 띠 대고 있어야 되고요. 겨드랑이나 입에 넣더라도 한참 동안 물고 있어야 돼. 언제까지? 내 몸과 온도계가 열평형을 이룰 때까지.
근데 병원에서 하면 가끔 아프던데.
어디다 넣어?
누가 너무 과격하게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넣어요.
아, 귀에다가? 맞아. 그런 건 아프죠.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열평형을 이용해서 온도를 재는 겁니다. 자, 우리 보면 온도를 잴 때 열평형을 이용해서 온도를 재는 거예요.
네.
자, 한약을 먹을 건데 따뜻하게 먹으래. 어떻게 합니까?
왜 그래?
전자레인지 돌리나요? <laughs>
네.
멘토 아니야?
그러면 이제 그 한약 봉지가 이제 녹을 수 있으니까 위험하니까 약간 따뜻한 물에다가 담가 놓습니다. 따뜻한 물에서 열이 빠져나와서 한약으로 들어가겠죠. 그래서 따뜻한 물에다가 <laughs>
네?
네, 이상해요.
잘 들어!
한약팩이 뭐예요?
한약, 이만 한약 먹을 때
저 한약을 안 먹어봤어가지고.
한약 먹어본 적이 없어요.
좀 먹어야 돼요.
아,
<laughs>
저 진짜 한약 한 번도 안 먹고 한의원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나도, 나도. 나도, 나도.
그렇구나. 아무튼 이런 요만한 팩에 들어있는,
아무것도 몰라요.
네.
진공팩에 들어있는 약 같은 게 들어있거든요.
네.
한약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먹어본 적 없나? 뭐 사과 주스도 이렇게 찢어 먹는 사과 주스. 그런 거 똑같은 거야.
아.
그거에 들어있는 것들을 사과 주스를 따뜻하게